안녕하세요, 렙맘입니다. 오늘 보니까 지금 깜짝 놀랐는데 크레가 알을 낳았어요. 첫 번째 레기 알은 많이 봤는데 첫 번째 이게 크레 알은 제가 처음 봤거든요. 아, 진짜 뽀얗다. 레기는 왜 이렇게 뭐 많이 묻었거든요. 근데 얘는 진짜 하얗네요. 깨끗하게. 표면이 레기는 흙이 많으면 얘는 깨끗하게 틀, 붓을 틀으니까 깨끗하게 틀리네요. 아, 진짜 너무 제가 흥분이 되네요. 음, 한번 먼저 볼까요? 오, 탱글탱글해요. 음, 유정란이었으면 진짜 좋겠다. 우리 오월 이십사일 날 미팅하네. 근데요. 음, 언제 할랄까 내가 진짜 많이 기다렸었는데 그러네요. 아, 너무 진짜 너무 좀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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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자, 표시를 하고, 어, 진짜 뭐 코팅했는 것처럼 이게 되게 잘 그이지가 않는 것 같은데. 와, 다른 알들도 봐야 되겠네요. 하, 걔들도 났을 것 같은데 오월 이십사일 날 두 마리인가 세 마리인가 매팅 시켰었거든요. 아, 안 그래도 겉으로 보기에 흙을 많이 뒤집어 놓았길래 했겠다 싶어서 제가 했었는데, 여기에 세팅을 해야 되는데 한 손이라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두고 어, 해볼게요. 이렇게 해야 되는데 흙을 안 담았는데 어떡하지? 음, 일단은 해놓고 우리 집사님이 오시면 그때 밑에 꽃을 깔고 다시 세팅해야 되겠습니다. 어, 진짜 이거는 아, 진짜 뾰족하면서 다른 것 같아, 느낌이. 레기 알이랑 다르네요, 확실히. 근데 이게 매끄러워서 잘 그어지지가 않네요. 네임펜 하나 구입해야 되겠습니다. 일단 여기서 매듭 짓고요. 다른 곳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.